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학부입니다. 네, 오늘 향당편 마지막 장이고요. 이십칠 장입니다. 어, 먼저 여기 있는 들 거자가 제가 폰트 때문에 이 글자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 이렇게 한 획이 더 있습니다. 네, 먼저 보시면 색이 나오는데요. 이때는 안색을 보다 라는 뜻이고요. 동사로 쓰여 있습니다. 지금 이때 어떤 안색이냐면 마치 자루가 꽁을 잡을 것 같은 그런 눈빛 혹은 그런 느낌 이런 걸 얘기하는데요. 그런 안색을 보고 이 사자는 물론 이, this라는 의미를 가지기도 하지만 여기에서는 뭐 모두 혹은 잠깐 사이에 등 굉장히 그 뜻 자체의 해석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 이사자를 조금 다양하게 해석하시기도 하는데요. 저는 모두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모두 들 거자 들다라는 거는 높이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니까요. 날아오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높이 날아오른다라고 지금 종결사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그 자루가 꽁을 마치 잡을 것 같이 그런 뉘앙스, 그런 느낌을 보고는 모두가 날아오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주어는 꿩이 되겠죠. 그래서 꿩은 모두 날아오른다. 그리고는 이 어, 상자는 의미 자체가 빙빙 돌아서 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빙빙 돌아서 막 날다가 말일 이자는 접속사죠. 그리고라고, 그리고 후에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얘를 저희 몇 번 나왔었는데 이 이후, 우리 뭐뭐 이후, 오후 이후에, 오전 몇 시 이후에 라고 할 때처럼 그 이후로 그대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빙빙 돌아서 난 그 이후에 다시 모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루가 꽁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자 그 꿩들이 모두 확 다 날아오른 다음에 빙빙 돌아 날다가 그 이후에 다시 싹 모여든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마치 비둘기를 조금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말씀하시기를, 이때는 공자의 말씀이 되겠죠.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여기 산은 산자고 이 량자는 그 작은 다리를 의미합니다. 그 교량할 때 그 량자인데 여기서는 큰 다리 아니고 작은 다리를 의미하게 되고요. 그리고 암컷의 꿩을 저희가 보통 까투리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수컷 꿩은 장끼라고 얘기를 하고요. 예전에 국어 시간에 한번 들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산의 작은 다리에 그 까투리들은 음, 먼저 이 제자를 보면 이 제자는 감탄이나 강한 의문 등에 쓰이는데 보통 감탄, 뭐뭐 하는구나 하는 아주 강한 감탄에 쓰이는 그 종결사였습니다. 그래서 시로구나, 시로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때 시를 저는 때를 아는구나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꿩들이 때를 알아서 이렇게 싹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구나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자로가 그것을 공자가 여기서 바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바치다라는 건 여기 앞에 사람 인자가 붙은 공자가 주로 쓰이는데요. 이 공자도 지금 뜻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자로가 그것을 바쳤습니다. 그러자 공자께서는 세 번 냄새를 맡고 그리고는 작자가 행동에 쓰이면 일어나다, 일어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세 번 냄새를 맡고는 일어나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조금 보면 대개 경전에서, 유교 경전에서 군자는 기회가 나타나면 그 기회를 가만히 두고 보고 기다리지 않고 바로 움직인다라고 했습니다. 이때 꿩이 이제 사람의 어떤 분위기, 날 잡을 것 같은 그런 느낌만 딱 알아채도 금방 나, 날아가 버리는 것을 이제 공자가 이 꿩의 훌륭한 성질에 비유를 한 거겠죠. 혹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꿩이라는 한낱 그 미물이, 새가 사람보다 오히려 자신의 때를 더 잘 아는 것에 대해 칭송할 수도 있고요. 이 말은 죽을 줄 알면서도 되게 그 자리를 피하지 못하고 또 자만하거나 아니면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죽거나 뭔가 실패하거나 잘못되는 그런 일이 사실 정말 많죠. 지금 뉴스에도 나오는 일들이 어떻게 보면 밖에서는 뻔히 보이는데 그 안에 갇혔을 때는 어, 그 눈앞의 이익 때문에 그 잘못을 보지 못하고 내가 그 길을 가면 죽는데 죽을 걸 알면서도 나의 자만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피하지 못하고 그 나뭇가지에 그냥 그대로 앉아있는 그런 모습을 어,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어떤 해석을 빗대어도 공자는 이 꿩의 특성을 굉장히 칭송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그런데 자로는 그 공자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해서 아, 내가 꿩을 못 잡아서 아이고 때를 놓쳤구나, 아이고 때를 놓쳤구나 이렇게 말한 것처럼 들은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때라고 한 것. 그래서 이제 공자가 아, 되게 꿩을 먹고 싶어 하는구나 라고 자로는 알아채고 꿩을 잡아서 바친 게 됩니다. 공자는 자로의 성의를 무시할 수가 없어서 냄새를 맞긴 했지만 앞에서 이제 꿩의 그 훌륭한 특성들을 봤기 때문에 차마 먹지는 못하고 세 번 냄새를 맡고는 그냥 일어나셨다라고 될 수 있겠죠. 사실 지금 향당편 이십칠 장 이 부분은 굉장히 해석이 다양하게 나오는 문장입니다. 공자께서 꿩의 어떤 점을 때에 맞다고 했는지, 그리고 또 왜 냄새를 세 번만 맡고 먹지는 않았는지에 대해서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꿩이 나를 잡으려고 하는 자로의 안색만 보고도 달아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한 꿩의 어떤 점을 공자는 말하고 싶었을까요? 많은 의견이 있었던 만큼 정답이 절대 없는 구문이라서 꼭 한번 직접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다음 편에 들어왔습니다. 선진편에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먼저 나아간다. 지금 동사가 나아갈 진자로 쓰이고 있고요. 어디 어디에 예악에 나아간다 라고 뭐뭐 애자로 쓰이고 있죠. 먼저 예악으로 나아가는 것은 야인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일단 야자는 종결사죠. 이 야인 역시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제가 쓴 것처럼 평민으로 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뒤에 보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뒤에 나아간다, 예악에 나아가는 사람은 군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야인과 군자를 대립시켜 놨죠. 먼저 예악으로 나가는 사람은 야인이고 나중에 예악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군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같을 여자, 뭐뭐와 같다면 이라고 해석이 되고 있고요. 갈지자가 여기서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누군가를 등용한다면, 사람을 누군가를 무엇을 등용한다면, 뭐뭐 한다면 자가 여기 있겠죠. 뭐뭐와 같다면 어, 이렇게 해석될 수 있고요. 면자, 고측자 뭐뭐 하면입니다. if랑 비슷하죠. 그렇다면 나는, 나는 선진을 쫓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야인을 나는 등용하겠다. 먼저 나아간 사람을 나는 등용하겠다 라는 의미가 되고 있습니다. 어, 선진편 첫 번째 장부터 사실 굉장히 많은 해석이 가능한데요. 먼저 앞에 나왔던 야인과 군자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야인과 군자를 첫 번째로 평민과 평민의 반대라고 한다면 경대부들 혹은 문신들의 자제가 될 수 있겠죠. 어, 이미 성공한 아버지 어머니를 둔 그런 자제 혹은 벼슬아, 벼슬을 먼저 한 사람을 야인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예악에 먼저 나아간 사람이고요. 나중에 나아간 사람이 군자. 그래서 벼슬을 한 것으로서 선배 그리고 후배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배운 학문이 먼저 배운 사람, 먼저 많이 배운 사람은 야인이고요. 그 다음에 나아가는 사람은 군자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야인을 공부를 제대로 해보지 않은 사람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군자는 그렇다면 공부를 해봤지만 그래도 겉멋만 들게 대충 공부한 사람, 그냥 그 공부했다 이런 게 좋아서 겉멋만 들어서 공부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생각할 부분이 참 많겠죠. 어, 이 내용에 대해서 사실 왈가왈부가 많은데요. 그 까닭은 이 문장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주로 유학을 공부했던 그 시대 시대마다의 사대부들의 자제들에게 명분이 될 수도 있었고요. 명분이 될 수도 있었고 혹은 걸림돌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더 이상 지금 이십일 세기는 더 이상 논어 한 구절이 나의 성공과 사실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지는 않잖아요. 그런 이 시기를 사는 여러분들은 공자의 이런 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쩌면 우리가 그동안 공자를 조선 성리학 혹은 주자학에 갇혀서 굉장히 고지식하고 그런 사람으로 이해를 했던 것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쩌면 공자께서는 우리보다 더 개혁적이고 더 진보적인 생각을 가진 것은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제 생각은 여러분들과 다를 수가 있죠. 얼마든지 공자의 그 인물관에 대해서 어떤 사람을 등용을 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이 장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르던 사람들, 나를 쫓던 사람들, 어디에서? 진과 채에서 나를 따르던 사람들은 여기까지가 모두 자자에 걸립니다. 여기서 진과, 어, 여기는 제 나라가 아니고 채 나라입니다. 어, 진과 채 나라에서 나를 따르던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천하주유라고 해서 주유천하라고 해서 제가 공자가 몇 년, 십몇 년 동안 천하를 주유하던 기간이 있었다라고 초반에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때 이제 공자가 채나라에서 진나라로 가는 도중에 진에서 전쟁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진나라를 가야 되는데 진에서 전쟁이 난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뭔가 불안한 정세 속에 돼 있는 거죠. 그 때문에 식량이 없어서 굶기도 하고요. 그런 얘기도 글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굉장한 환난 속에서 공자가 먼저 진나라로 들어갔는데 그 따라다니던 제자들은 이 성문에 이르지를 못한 겁니다. 이 경우라면 공자가 먼저 앞서고 제자들이 그를 호위하면서 뒤따라갔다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죠. 저희 앞에서 한번 나왔던 내용인데 과거에는 전쟁에서 패배하거나 아니면 힘든 고행길에서는 맨 뒤에 오는 것을 굉장한 큰 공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도 공자의 뒤를 따르면서 힘든 과정을 함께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계속 보면 모두 모두 문에 미치지 못하였다, 즉 이르지 못하였다라는 뜻이 되겠죠. 모두 문에 이르지 못했다. 어, 진나라와 채나라 이 경계에서 나를 따르던 그 사람들은 모두 문에 이르지 못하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문이 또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성문, 진짜 성문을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공자를 먼저 안전하게 들여보내고 그 문에 이르지 못했던 많은 제자들, 그 상태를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자 문하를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공자 학당을 얘기하겠죠. 그때 따르던 사람들이 지금 내 문하에까지는 미치지 못했구나. 지금 뿔뿔이 다 흩어졌거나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내 문하에 있지 못하구나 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세 번째 해석이 하나 더 있는데 이때는 문이라고 하는 건 성문이고 성문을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관리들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 나를 따르던 이 사람들은 모두 등용되지 못하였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벼슬길에 나아가지 못했다. 이런 해석도 가능합니다. 어떤 해석으로도 이 문장의 결론은 사실 공자가 그들을 제자를 이제 그리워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삼 장입니다. 삼 장은 인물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사실 문법적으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덕행, 덕행으로 유명한 사람은, 되게 뛰어난 사람은 안연, 그리고 민자건, 연백우, 중궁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문장은 공자의 문하에 열 명의 훌륭한 제자들이다 라고 해서 공문십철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혹은 공문사과라고 하기도 하고요. 여기서 과목이 네 가지거든요. 그래서 공문사과라고 하기도 하고 뭐 사과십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어, 저희 지금 전해지는 내용으로는 공자 문하에 대략 한 삼천여 명의 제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 제자들이 모두가 공자를 엄청 따르고 막 그런 건 아니었을 수도 있지만 뭐 잠깐 왔다 갔던 그런 제자들도 있을 수도 있지만 삼천 명이라고 하면 진짜 굉장한 숫자거든요. 그 당시에는 인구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육예, 여섯 가지 그 훌륭한 예에 도달한 사람이, 이때 예는 기술 같은 걸 의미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뭐 수학이라든지 활쏘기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요. 거기에 해당하는 인물이 어, 칠십이 명이 전해져 내려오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공자 제자는 열 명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 명을 공문십철 혹은 공문사과라고 불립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과목은 덕행입니다. 덕행으로 굉장히 뛰어난 인물은 안연, 저희가 잘 아는 인물이죠. 안회입니다. 참고로 지금 이 공문십철은 모두 이름 한 명을 제외하고는 이름이 아니라 자로 적혀 있습니다. 안연 역시 안회 인물이죠. 그리고 민자건은 요 뒤에도 내용이 나오는데요. 민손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효도를 했다라고 알려지는 인물이고요. 그 다음에 염배구가 나오는데요. 염씨죠. 염배구는 염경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저희 염구 기억나시나요? 공자 학단에서 퇴출을 당하기도 했던 그 계씨 밑에서 일하면서 세금을 막막 쪽쪽 뽑아냈던 어, 그 염구의 첫째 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중궁은요, 염배구의 동생입니다. 염옹이죠. 사실 염배구랑 이 중궁은 어머니가 다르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중궁의 또 동생은 염구가 되겠죠. 염배구, 중궁, 그리고 염구 모두 공자의 밑에서, 삼형제 모두 공자의 밑에서 공부를 했고요. 염구의 아들도 공자의 제자입니다. 이때 선생님이 굉장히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그 가문의 아들들을 다 공자 밑으로 보내게 되었는데요. 사실 그 염구의 아들도 지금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열 명의 훌륭한 제자들 중에 무려 세 명이 어, 염씨 가문, 직계 가문의 아들들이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언어입니다. 언어는 말을 잘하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거는 외교입니다. 외교를 굉장히 잘했던 인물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제아는 음, 제여라고도 하죠. 저희 앞에서도 좀 나왔었는데 말재주가 굉장히 뛰어났고 뭔가 말장난 같은 걸 좋아해서 공자에게 혼이 나기도 했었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말을 잘하던, 논어에 나오는 내용만으로도 진짜 말을 잘하는 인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말재주가 좋았던 인물이고요. 어, 자공도 많이 나왔었죠. 어, 똑똑하고 거의 안연에 유일하게 견줄 수 있는 그런 말을 굉장히 잘했던 인물입니다. 돈도 많았고, 그 다음에 정사, 그러니까 정치적인 일을 하는 것으로는 염유, 아까 말씀드렸던 염구의 아들입니다.
염유. 염유는 다른 인물들은 다 자를 쓰고 있는데 염유는 지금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이름입니다. 그리고 공자께서는 보통 제자들을 자로 절대 부르지 않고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그 다음 계로가 나오는데요. 저희가 굉장히 잘 아는 인물이죠. 자로입니다. 공자의 아주 든든한 친구이자 제자였던, 논어에서는 앞에서도 그랬지만 약간 빈틈이 많은 그런 인물로 묘사되고 있죠. 그 꿩을 잡아서 주었던 그런 것도 그렇고, 그렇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공문 십철에 들 만큼 굉장히 훌륭한 인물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문학입니다. 문학은 글을 쓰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글을 잘 쓰는 인물들로 먼저 자유가 나오는데요. 자유는 언언이라고 해서 한번 언급이 된 적은 있습니다. 네, 그 언언이라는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 자하는 어, 이름이 복상이고요. 복상도 한번 나왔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훌륭한 공자 사후에 훌륭한 스승으로 또 알려져 있습니다. 네, 다음은 사장입니다. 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회는 저희 요거 많이 봤었죠. 사람을 부를 때 회는 주격조사처럼 은는이가를 붙일 수 있었고요. 나를 목적어, 도와준다. 요렇게 둘이 세트인데 이 세트가 자자에 걸립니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전체가 아니다. 어, 아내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다. 다음 어자는 언자까지 걸려서 나의 말에, 나의 말에 기뻐하지 않는 바가 없다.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이거 설자지만 기쁘다라는 뜻으로 지금 더 많이 나오고 있죠. 논어에서는 기뻐하지 않는 바가 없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면 항상 아내는 너무 기뻐해 주니까 내가 성장할 기회를 주지 않는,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나를 도와주지 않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주자는 이 글을 보고 공자가 은근히 좋아했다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제 다산정약용은 간쟁이라는 것, 너가 옳다, 너가 틀렸다라는 것을 말하는 그 간쟁이라는 것이 굉장히 귀한 것이기 때문에 이건 아첨이다 라고 공자가 생각했을 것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공자는 기뻤을까요? 아니면 아첨이라고 굉장히 싫어했을까요? 저는 공자가 아니라 알 수 없지만 사실 칭찬은 항상 기쁘지 않나요? 네, 오늘 볼 마지막 오 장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제자 또 나왔죠. 감탄입니다. 효로구나, 효이구나, 민자건이여, 민자건 앞에서 나왔던 공문 십철 중에 한 명입니다. 사람들은 주어입니다. 틈이 없다 동사로 쓰여 있고요. 이 전체, 어자가 전체에 걸립니다. 그 부모 형제 이렇게 걸리게 되거든요. 부모와 형제의, 그 부모와 형제의 말, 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 부모의 형제 말에 틈이 없구나 라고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 틈, 사이 간자, 틈 간자는 사이, 틈이라는 뜻도 되고요. 어, 동사로 쓰이면 헐뜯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이때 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모 형제의 말에 민자건을 이 헐뜯음이 없다. 아까 헐뜯다라는 뜻으로 써서 헐뜯음이 없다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부모 형제의 말, 즉 여기서 민자건을 굉장히 칭찬하는 말이겠죠. 효로서 칭찬하는 그런 말일 텐데 그런 말을 얘기하는데 그 말이 너무 다 맞기 때문에 거기에 틈이 없다. 그 말에 다 맞아서 틈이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이의를 제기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겠죠. 민자건에 대한 일화가 한나라 때 지어진 한시외전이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민자건이 굉장히 어렸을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새 어머니가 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새 어머니가 이제 아버지와의 사이에 아들을 둘이 낳게 됩니다. 그러자 이 새 어머니는 이제 이 민자건에게는 조금 안 따뜻한 겨울옷을 주, 주고 이렇게 차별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아버지가 아시고 굉장히 화를 내시면서 이 새어머니를 내쫓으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민자건이 아버지에게 달려가서 이 어머니가 있으면, 저희 어머니가 있으면 한 아들만 추위에 떨겠지만 만약에 어머니가 안 계시면 무려 세 아이가 외로움에 고통을 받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머니가 쫓겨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었고 이후에 이 어머니도 민자건의 그 효성에 감동을 해서 공평하게 아들을 키웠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길었는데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